안녕하세요. 팀드모네입니다. 오늘은 java에서 해시맵과 해시테이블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무에서도 해시맵과 관련된 코드는 정말 자주 나옵니다. 한번 짚어볼만 하고요. 누가 갑자기 해시맵과 해시테이블의 차이점이 뭐냐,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냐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것이 이 영상의 목표입니다. 결론적으로 해시맵이란 키 value가 일 대일로 매핑되는 자료구조로 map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것입니다. 참고로 키는 컬렉션 내 유일한 값입니다. 이것은 마치 동일한 지문이 이 세상에 두 개 없는 것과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해시맵이란 키로 검색하면 검색 결과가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로그인을 했는데 막 여러 계정에 대해서 동시에 로그인이 되면 이상하겠죠? 실제로 왼쪽 코드를 실행하면 우측과 같은 처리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user 이백의 비밀번호 쪽을 보시면 덮어쓰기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해시맵은 키 중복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키 중복이 허용되지 않으므로 똑같은 키가 들어오면 덮어쓰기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해시 테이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해시 테이블도 해시맵과 동일하게 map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것입니다. hash 함수를 사용해서 키를 hash 값으로 변환하고 이 hash 값을 인덱스로 삼아서 키, value 형식으로 저장하는 자료 구조입니다. 그럼 그래서 그 둘의 차이점이 뭐냐? 고 물어보신다면 java에서 해시맵과 해시테이블의 차이점은 대표적으로 동기화 유무입니다. 차이점이 여러 있는데 적어도 그 둘이 동기화 유무에 대해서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이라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multi-thread를 돌리는데 동기화가 필요하면 hash table을 사용하시면 되고 동기화가 필요가 없다면 해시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이점으로 null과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딱 하나밖에 못 넣는다는 특이사항이 있지만 어찌되었든 해시맵은 키에 null 값을 넣어도 됩니다. 그럼 반대로 해시 테이블은 null 키도 null 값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능 차이도 있는데 당연히 해시 테이블이 해시맵보다 약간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동기화 처리를 해야 되므로 다른 thread가 block되고 unblock되는 대기 시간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해시맵과 해시테이블의 차이점은 딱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java에서 해시 테이블은 더 이상 사용이 권장되는 클래스가 아닙니다. 해시 테이블은 그냥 호환성을 위해서 옛날에 만든 클래스를 냅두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동기화 기능이 필요하시면 해시 테이블이 아니라 concurrent 해시맵이라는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체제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누가 java에서 해시맵과 해시테이블의 차이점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동기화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해시 테이블은 지금 사용이 권장되지 않습니다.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두 개념에 대한 대표적인 차이점만 빠르게 설명드렸습니다. 깊게 들어가시면 더 많은 내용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거는 제가 블로그에 따로 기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